오늘은 경남교육감 출마를 준비하고 계신 최해범 전 창원대학교 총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대학 총장을 역임한 최해범입니다. 경남도민과 경남교육 가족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총장님만의 남들과 다른 특별한 장점이 있으실까요?
에, 저는 늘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에, 꿈과 희망을 갖고 살아왔습니다. 특히 교육 문제에 대해서 작게는 대학의 교육 문제에서 벗어나서 우리 전체 경남의 교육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우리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실어줄, 심어줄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거기에 따라서 생활해 왔습니다. 교육이란 것은 그 우리 미래를 창조할 수 있는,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지혜와 지식을 이렇게 깨달아가면서 사회인이 되는 모습, 풍부한 감성과 인성을 갖추어가는 그 과정을 보면서 참 기쁘고 또 보람이 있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혹시 아실까요?
네, 그건 최근에 참 많은 분들이 감상을 하고 또 사회에 지금 회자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돈을 쫓는 그 젊은이들의 그 무차별적이고 또 무분별한 그런 행동 모습을 담은 게 오징어 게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징어 게임을 통해서 사회를 타락시키고 사회를 변질시키기보다는 그 교훈을 통해서 우리 젊은 학생들에게 새로운 교육제도 또 새로운 이념과 지표를 가르침으로써 오징어 게임이라는 그런 사회 병리 현상을 방지해 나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권이 추락하고 교권이 이제 상실된다는 것은 참 불행한 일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 정부에서 채택하고 있는 그 삼무정책, 소위 시험 없고 훈육이 없고 숙제가 없는 삼무정책이 시행되면서 교사들의 어떤 훈육, 그리고 교사들의 어떤 상담 지도, 이 부분이 사실 사라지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학교가 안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학폭 사태입니다. 학폭 사건. 이 학폭 사건은 그 사이에 우리 교육 환경의 변화와 또는 무질서 이런 부분들이 원인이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의회가 구성된다든지 이런 지나치게 학생들의 그 권익, 의무보다는 권익이 지나치게 이제 강조되면서 오히려 교사들의 학생들에 대한 어떤 사명감 추락하는 원인이 됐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총장님께서 생각하시는 현재 경남 교육의 문제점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사실 경남의 그 학력 수준이 많이 추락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학력 격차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더 심화됐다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경남 교육의 문제점은 지나치게 외형 위주의 교육 성장, 예를 들면 뭐 시설을 짓고 또 건물을 짓고 이런 그것보다는 오히려 소위 학생들의 어떤 소프트웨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투자 비중이 상당히 약화됐던 거 아니냐. 학력 진단이 이제 사라지면서 우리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 자체를 학부모든 또는 선생님이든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초등학교 육 년 동안 그리고 중학교 일 년까지 이어지면서 학력 그 저하 현상이 계속 심화되고 있다. 그리고 이 학력 저하 심화는 결국은 고등학교, 대학까지 이어지면서 낙오 학생들의 그 양산, 그리고 어, 학력 포기자들의 양산, 이런 걸로 이어지면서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고교 학점제가 이제 전면 시행됩니다. 지금 현재 졸업 이수 학점보다는 좀 시간 수가 좀 줄어듭니다. 그러나 다양한 교육 과정을 담당할 수 있는 교사 확보 이런 부분들도 이제 문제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과연 그 다양한 분야 중에서 어떤 분야를 고교 학점제로 이렇게 편입할 것인가. 사실은 고교 학점제가 고등학교부터 대학까지 이렇게 연결된다는 의미에서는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대로 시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교육, 어떤 과정을 고교 학점제에 포함시킬 것인지, 또 거기에 따르는 어떤 교사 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준비가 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사교육만 이렇게 양산하는 그런 어, 모습으로 변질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결국 많은 준비와 대비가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학생들을 가르쳐 수업을 하면서 어, 한 가지 깜짝 놀란 사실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한 팔 년 전에는 우리 학생들의 그 질서의식, 학생들의 봉사의식 이런 게 상당히 강했는데, 한 팔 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강의를 하면서 느꼈던 바는 학생들이 굉장히 이기주의적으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걸 내 자신 외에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교육 현장의 모습이 다소 잘못되었다 이렇게 보게 되었고, 우리가 리얼미터에서 이제 발표되는 전국의 그 학력 수준 그리고 전국의 그 교육감 평가 지표를 보면서 삼, 사 년 연속 학력 수준이 꼴찌 비슷하고 또 교육감 직무평가도 상당히 낮게 나타나 있더라고요. 특히 경남의 경우에 청렴도 수준도 전국에서 최하위 수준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새로운 교육감, 교육청의 리더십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냐 해서 이제 그런 관점에서 제가 하게 됐습니다. 미래 창조형, 미래 시대를 이끌어갈 인재를 제대로 양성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보조교사 제도가 도입되겠지만은 그 에이아이를 이제 다룰 수 있는 인력, 인재 이런 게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뭐 사 차 산업 시대에 적응할 수 있는 새로운 지식의 그 축적, 그리고 그것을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 학생들이 가질 수 있도록 교육이 추진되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총장님에 대한 어, 생각과 그리고 총장님이 가지고 계신 교육 철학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알게 된 것 같아서 참 뜻깊은 시간인 것 같은데요.
예.
어, 마지막으로 경남 도민과 교육 가족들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요.
경남도민 여러분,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우리 경남교육은 미래시대를 이끌어갈 새로운 인력을 양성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학교가 안전한 곳으로, 배움이 즐거운 곳으로 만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도민들에게는 믿음을 주는, 그리고 학생들에게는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와 그리고 응원을 부탁드리는 바입니다.